T1의 정글러 오너 문현준 선수가 T1과 이 년 재계약을 발표했습니다. T1은 십오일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오너 선수와 이천이십육 년까지 함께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알리며 오너 선수의 재계약 소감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오너 선수는 다시 한번 T1의 정글을 지키게 되어서 너무나 영광스럽게 생각하며 이 안에서 더 많은 것들을 이룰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이 년간 롤드컵을 우승을 두 번 하면서 많은 성적을 거두었다고 생각할 수는 있지만 롤드컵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이 년은 국내 리그도 많이 우승해보고 싶고 국내에서도 좋은 활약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이 년 재계약은 T1 측에서 제안한 조건이며 오너 선수는 큰 고민 없이 제안을 받아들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너 선수가 재계약을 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롤드컵 우승에 비해서 LCK 우승에 대한 아쉬움이 남아있기 때문인 것으로 보이며 이천이십이 년 스프링 우승 이후 다섯 시즌 동안 LCK 우승을 하지 못했고 엠에스아이에서도 우승을 하지 못하면서 다른 대회에서의 우승을 향한 갈증이 상당했을 것으로 풀이됩니다. 다음 시즌부터는 일 년간 단 한 번의 LCK 우승팀이 정해지는 새로운 포맷이 도입되는 만큼 권위와 희소가치가 더욱 올라간 LCK 우승에 집중할 것으로 보이며 이루고 싶은 커리어가 한참 남았고 커리어에 도움을 줄 만한 팀이 티원이라고 말했던 케리아 선수와 재계약 사유가 거의 흡사한 만큼 나머지 선수들도 뜻을 같이 모은 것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또한 팀의 호재가 너무 많은 현 상황에서 재계약 안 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다음 시즌에도 제오패 국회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이 더욱더 유력해지고 있는데요. 특히 케리아 선수가 롤드컵 복귀 방송 이후에 이 년 재계약 소식이 발표되었고 오너 선수 역시 복귀 방송 다음날 이 년 재계약 소식이 발표된 만큼 구마유시의 복귀 방송이 미뤄진 것이 이해가 가는 상황이며 다음 재계약 발표 선수는 구마유시가 될 것이 확실해 보이는 상황입니다. 제우스 선수는 복귀 방송을 이미 진행해버리기는 했지만 사실상 제우스의 재계약 역시 의심할 여지가 없기 때문에 구마유시와 제우스 선수의 재계약이 잘 마무리된다면 십구 일 이전에 오피셜 발표가 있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하지만 커뮤니티에서는 룰러 선수가 최근 케이티와의 계약이 결렬된 것이 젠지로의 이적이 아니라 티원으로 이적한 것 같다는 루머가 퍼지기도 했습니다. 최근 룰러 선수가 삼립에서 만든 리그 오브 레전드 아케인 빵을 광고하게 되면서 올해 에스케이티와 삼립의 에스피씨가 파트너십을 체결했다는 사실이 알려졌고 아케인 빵 협찬 광고를 진행한 선수가 페이커 오너 룰러라는 점 또한 루머에 불을 지핀 것입니다. 룰러가 엘피엘에 남는다면 삼립이 빵 광고를 줬을 이유도 없을 것이기에 LCK 리턴은 거의 확실시되고 있는 상황에서 케이티 룰러, 젠지 룰러, T1 룰러까지 온갖 추측이 난무하면서 더블유더블유이가 더욱 심화되고 있습니다. 또한 룰러의 최종 행선지가 발표될 경우 파급력이 엄청날 것이라는 썰쟁이들의 글까지 나오면서 룰러가 젠지로 복귀하는 것도 물론 화제가 되겠지만 파급력이 생길 정도는 아니기에 혹시 룰러가 티원으로 가는 것 아니냐는 추측이 더욱 커지게 된 것인데요. 하지만 안웅기 씨이오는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케리아 오너 선수와의 계약이 잘 마무리되어서 기쁘지만 아직 스토브리그는 현재 진행형이며 남아있는 두 명의 선수와 재계약 협상 역시 최선을 다할 것이고 최고의 예우를 통해 남은 두 고비도 잘 넘겨보겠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커뮤니티에서는 이런 인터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전원 재계약에 자신 있다는 것이며 제오패국회 로스터를 유지하는 것이 자신의 꿈이라고 말할 정도로 재계약에 모든 것을 건 안웅기 씨이오가 최근 부산 벡스코 지스타에 간 것이 확인된 만큼 아직 고비가 남은 게 아니라 사실상 재계약을 끝내놓고 부산에 갔을 것이라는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지금까지 붐바야였습니다. 감사합니다.